안녕. 안녕, 제인.
업. 옳지.
얘네들이 차 타는 거 좋아하나요?
어, 좋아요. 나빠하진 않지. 성격이 좋아야 돼.
음,
근데 뭐 우리 저 빌로는 지인한테도 많이 배려해줘.
어, 어,
자기 밥 다 먹은 다음에 <laughs> 절대로 어, 뺏어 먹으려고 그러지 않고
어,
양보하고.
음.
그래, 이 자식이 아주 상남자라니까. <laughs>
아니, 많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로 나이를 아주 잘 드셨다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응. 고마운 얘기지 뭐.
나이를 잘 먹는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거잖아요. 외형적인 것뿐만 아니라 뭐 내면적인 것도.
어머니 아버지한테 감사드려야지. 체질을 좋게 타고났으니까.
음,
잘 낳아주셨으니까. 그 다음에 내 나름대로 조금, 조금 신경 쓰죠. <laughs> 조금. 근데 그냥 애들이 사다 주는 거 열심히 받는 거 그거지 뭐.
네,
딴 건 뭐 있어. 어쨌든 뭐 나는 주관이
네네,
자연스러워야 된다. 꾸미지, 꾸민 거보다는 그런 주의예요.
네.
아니, 성형을 예를 들면은 욕심내다가 손해본 우리 동료들 많이 있잖아. 욕심 부리면 그냥 자연스러움에서 벗어나는 거지.
근데 예전에는 그 촬영 나가시고 그럴 땐 버스를 타고 다 같이 이동하고 그랬었죠.
그런 시절도 있었죠. 또 그때 또 시스템이 뭐 매니저 이런 거 없었어. 거의 자기가 해결했지.
그 의- 의상이나 분장도, 네,
기껏, 어, 어, 아, 분장은 뭐 분장사가 쫓아다녔지만
네.
개인 분장사는 아니에요. 다 하지. 그때가 어떤 면에 있어서 인간적이었지. 사람 사는 것처럼 서로 교감이나 소통은 좋았어. 지금은 뭐 코빼기 보기도 어려워.
차에서 안 내리죠?
어, 안 내려.
<laughs>
그걸 뭐 내리라고 그럴 수가 없잖아. 결국은 뭐 개인 분장실 생기고 그렇게 식구들끼리만 어울리는 거지.
네.
그러니까 사회 자체가 그렇게 변해가고 발전해가는데 항상 내가 느끼는 거는 아, 개인이나 뭐 사회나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어.
음,
여기서 좌회전하라는 거 아니야?
아니요, 직진이요.
그래? 아니,
직진인데, 이름이 재밌어요. 농심오거리.
농심오리.
여기가 안성이다 보니까 안성탕면이 유명하잖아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안성탕면 덕분에 또 안성이 유명해지기도 했고, 그 안성탕면 많이 드세요? <laughs>
아니, 뭐 맛은 있는데 와이프가 좀 질색을 해.
라면 먹으면요.
어, 잔소리가 심해.
어, 그래도 또 선배님 보면 라면처럼 그, 그 저렴한 가격에 한 끼 식사가 되는 음식도 없잖아요. 천 원으로, 천, 천 원으로 한 끼가 해결되는 음식이 뭐가 있겠어요?
그럼 그렇지 뭐. 아니 아니, 위치만 알려줘. 위치. 어디?
네.
어디요?
음, 저 불을 시집 가기 힘들지, 제인아.
응? 그렇죠. 작은 게 잘 보이질 않을 것 같아. 너무 뒤로 가는데 요번에 결혼을 했어. 얘네들 좀 기념으로 우리 둘이 결혼했어요. 우결이네. 우결이야. 얘 거 어디 갔어? 보타이. 목이 굵지 이놈이. 어거지로 한번 볼까? 어, 택도 없다.
오늘 신랑 신부의 아빠로서 두 아이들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을까요?
아니 뭐 개처럼 살면 되지. <laughs> 둘이 이렇게 같이 지내는 걸 보기 좋아하니까 혼자보다는.
네.
그래가지고 짝을 찾아주는데 둘이 궁합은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뭐 내 보호 아래서 둘이 잘 건강하게 지내주면 되지 뭐 특별히 바랄 건 없어요.
음, 손주는 몇 명 정도?
내 욕심 같으면 여러 마리 여러 식구를 거느리고 싶은데 벅차. 나이가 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한 마리 정도 더.
저 언제적 사진이세요?
어,
저게 한 이 년 전에 찍은 사진이에요.
아니 이 년 더 됐지. 지금 백구십오야 키가. 빌로 이리 와. 빌로 이리 와. 빌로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어,
제인, 빌로, 제인, 어, 빌로, 제인, 제인, 어휴, 잘 보네. 제인, 선생님도 카메라 한번 봐주실래요?
알지. Good boy.
이제 우리 제인이랑 빌로만 한번 찍을까요?
어. 기다려. 알지. 어허. 내가 완전 이리 와. 기다려. 기다려.
<laughs> 빌로 삐졌나 보다.
키가 있네, 얘도.
빌로 여기 앉아볼까? 빌로 앉아.
제인 뒤로 넘어갔어.
이게 좋은 게 가만있어 봐.
<laughs> 빌로가 문제인데 빌로를 어떻게 하면은
자, 됐어. 아이고, 됐네.
이- 이게 뭔가 하는 얼굴이야, 지금. <laughs>
아주 좋구만.
옳지. 빌로, 빌로 여기.
알지.
제인, 제인.
알지. 됐다.
아, 나은 것 같은데?
어휴, 잘했어.
<laughs> 아유, 됐다.
수고했어요.
우리 이쁜 애기 잘 낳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 오랫동안 아프지 말고.
오케이.
제인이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았어? 그렇지.
그럴까?
먼저 저 초음파 검사 한번 했어요.
예, 언제 했어요?
한 삼 주 전에.
아,
근데 그때 확실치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선생님이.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근데 어떻게 보면 매우 가진 거.
기대를 지금 많이 하고 계시죠?
아파. 먼저에 초음파 할 때 좀 시원찮아가지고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하는데 반반이에요. 반반, 반.
만일에 오늘 좋은 소식이 있으면 뭘 해주고 싶으세요?
아, 우리 마누라하고 파티해야 되겠다.
제인이 안으로 들어가서 일단 이것저것 좀 설명들 하시고.
이리 와. 제인아, 이리 와.
예, 알겠습니다.
교배는 한 사십오, 육, 육, 칠 일 된 것 같은데.
아, 사십육, 칠 일이요?
네.
예. 혹시 모르니까 엑스레이 찍어보고 초음파로는 나오긴 나와요. 태아가 뭐 심장이라든가 이런 거 뭐 저 이렇게 뭐 심장 박동이 있는지 이런 거 나오니까 그런 걸 좀 체크하고, 예.
네. 아, 예.
바깥쪽으로 보는
안성에 왔으니까
만나보지도 않고 제공한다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임재식 회장이었나?
뭐라?
아, 예. 둘 다 찍어봤는데요.
네.
예, 태아 임신은 아닌, 아닌 걸로.
아니, 임신 아니라고요.
예, 예. 예. 일단은 사십오, 육 일 되면 어느 정도 형체는 나오는데 전혀 뭐 그런 건 없고요.
네.
엑스레이상에. 그리고 초음파로 봤을 때도 뭐 심장이 뛰는 태아가 있다던가 이런 게 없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그리고 보통 배가 조금 더 볼록 나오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렇게는 아닌 걸로.
아, 뭐 섭섭하지만 할 수 없죠.
예.
어, 조금, 어, 타이밍이 안, 안 맞았나 봐요. 아니, 애쓰셨어. 뭐, 저는 뭐, 또 뵐게요.
아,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아, 안 뺐어, 안 뺐어.
에이가.
아쉬워요.
서운하시죠?
아쉬워.
서운해, 서운한데 뭐 잘 됐어. 요, 요, 요즘에 이게 애기 나오면은 춥잖아. 어, 그러니까
네. 여기 안성에 왔는데 좀 뭐 특별한 거 저희 좀 사주실 거 있으실까요?
많이 뭐 사줄 수는 있어.
온 국민이 다 아는 안성의 특식이 있는데 선생님만 모르시는 것 같은데 해외에서도 알려져 있던데 요즘 안성탕면이라고.
안성탕면. 근데 요새 딴 거한테 밀린다며 뭐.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된다니까. 안성, 안성탕면.
아니 밀리는 건 밀리는 거지 뭘.
아, 몰라. <laughs> 안성탕면은 그래도 라면의 원조 아니겠어요?
아, 칼칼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안성탕면이 좋지. 그지?
네. 그럼 저희 안성탕면 좀 끓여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
다 끓여 먹어. 누가 끓여달라고.
뭔가 손발이 안 맞아. <laughs>
잘해주셨네.
근데 그나저나 오늘 제인 희소식이 없어가지고 너무 저희도 아쉬운 아쉬운.
아, 근데 인생은 새옹지마야. 새옹지마는 세옹의 할아버지의 말이란 뜻이야. 세옹지마. 할아버지라는 사람이 변방에 살았어. 근데 오늘 말이 없어졌어, 말이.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아우 영감님 그저 말이 없어져서 참 안 되셨습니다. 아유 어떻게 위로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게 좋은 징조일 수도 있어. 걱정하지 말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동네 사람들이 이제 다음날 말이 도망갔다가 야 짝을 데리고 왔단다. 어? 그래가지고 막 축하를 할 거 아니야. 할아버지한테. 아, 영감님 축하합니다. 아니야. 이게 또 나쁜 징조일 수도 있어. <laughs> 아닌 게 아니라 아들이 말 잘 타니까 두 마리 가지고 뭐 이렇게 같이 타다가 떨어져가지고 다리 부러졌어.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또 위로를 할 거 아니야. 어, 아드님이 다쳐서 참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고 하니까 아니야, 이게 또 좋은 일일 수도 있어. <laughs> 변방이니까 항상 오랑캐들이 쳐들어오잖아. 그럼 변방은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우선. 음. 웬만큼 건강한 놈 다 징집인데 영감님 아들은 다리 부러져서 면제.
어.
인생은 정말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고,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는 거고.
뭐 소주 종류를 여러 가지를 드시는 것 같아요.
아니, 첫 잔은 이걸 먹어야지.
화요 좋아하세요?
아예 좋은 술 아니야. 비교가 안 되지. 가장 중요한 거는 증류주.
네. 증류주.
증류주가 좋아. 화요 먹지.
그럼, 그럼 선배님은 일주일 중에서 화요일을 제일 좋아하시겠네요.
아재 개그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피피엘을 하시려면. 전 선배님이 유튜브 초보다 보니까.
아, 그래? 안성당면 얘기하다가 말았지만 먼저 어프로치를 한다. 그래가지고 아우 마음에 드네 그거.
그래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어.
음. 자, Happy New Year.
자, Happy New Year.
음, 많이 건강하십시오.
어, try.